에스겔의 마른 뼈의 환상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나눴습니다. 지난주에 마른 뼈의 환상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질문하신 것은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라는 그런 질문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질문은 우리의 생각과 시각의 변화를 촉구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라는 그 말씀은 내가 보기에 내가 이 뼈들을 한번 살려봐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 내가 과연 이 마른 뼈들이라도 살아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인 것을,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내가 믿느냐라는 그런 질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능치 못한 일이 없는 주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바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인자야, 내가 보기에 이 마른 뼈들이 살아나겠느냐라고 질문하신 것은 바로 너의 생각과 너의 시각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우리를 향한 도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살려내시고 그들이 소망이 있는 백성이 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주님이신 것을, 하나님께서 그 뜻을 품고 계신 것을 내가 알고 내가 그것을 인정하느냐, 내가 그것을 믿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신약 성경에서 우리는 그 질문을 다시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말씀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는 신앙의 눈을 가져야 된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각이 하나님의 생각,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바뀌어야 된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과연 하나님께서 그러한 능력이 계신가, 예수 그리스도가 과연 그러한 능력이 계신가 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자꾸자꾸 까먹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세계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역사를 운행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각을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새로운 눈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불말과 불길 경고로 하늘에서 대기하고 있는 것을 보았던 그 시종처럼 여러분들도 그러한 눈이 띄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때에서야 우리가 비로소 신앙생활을 시작했다, 우리가 신앙생활의 참맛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의 눈을 바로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은 달라지는 것이고 여러분의 삶도 달라지는 것이고 우리의 신앙생활도 비로소 달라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에게 두어야 된다라는 말을 여러분 흔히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둔다고 할 때 여러분 잘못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과연 그 우선순위를 두는 사람이 누구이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내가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둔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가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두고 내가 신앙생활에 우선순위를 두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선순위를 두라는 말에 착각에 많이 빠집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두기로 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중심의 신앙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둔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셔서 나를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구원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 말이라면 내가 제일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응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두는 신앙생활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뒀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우선순위를 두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먼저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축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말씀에 응답하여서 내가 주의 말씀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엇이든지 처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하고 응답하고 삶으로 하나님께 응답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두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철두철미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계명에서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지만 예를 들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대가 변한다고 해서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 거룩한 성일을 거룩하게 잘 지키면 주님께서 그 나머지 6일 동안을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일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온전히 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성도 간에 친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성령의 능력의 충만함을 받고 또 일주일 동안 나머지 6일 동안 세상에 나아가서 정말로 열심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축복받는 인생이 되는 그러한 시간으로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우리는 믿음이 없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부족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렇게 해봐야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금과 옥조로 알고 제일로 알고 거기에 순종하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항상 불안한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면 항상 불안하고 미래는 불투명하고 항상 쫓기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생각을, 여러분의 시각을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 세상이 달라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보장하시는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에게 한 예수 하나님의 질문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살아나겠느냐? 너 보고 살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네가 어떻게 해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나에게 그러한 능력이 있는 걸 내가 믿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서 이제 내려오셔서 제자들에게 오셨는데, 그때 제자들과 오늘 본문에 보면은 유대인과 서기관들 사이에 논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라고 예수님께서 물으시니까 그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와서 내 아들이 귀신이 들려서 밤낮 불과 물 사이로 돌아다니면서 귀신이 나의 아이를 죽이려고 여러 번 하였는데, 그래서 내가 이 아이를 고침받고자 당신에게 왔는데, 마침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라가시고 안 계셔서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좀 고쳐달라 이렇게 부탁했더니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아이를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논쟁 중에 있었습니다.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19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데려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 에스겔에게 질문하신 하나님의 그 질문과 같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믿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 믿음이 없는 세대, 내가 얼마나 같이 있고 얼마나 내가 참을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 아이의 아버지에게 질문합니다. 이 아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아팠느냐? 주님께서는 그 아이의 아버지와 함께 말씀하시면서 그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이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주 어릴 때부터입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귀신이 들려서 정말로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기고 너무나도 이 아이가 힘든 세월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의 아버지가 주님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나 무엇을 일을 하실 수 있거든, 무슨 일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이 이 아이를 고쳐 주실 줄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믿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고치실 수 있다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이 아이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시각을 가지지 못하고 그의 삶은 여전히 인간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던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 말씀을 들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라고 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 지금 너의 병든 아이를, 너의 귀신 들린 아이를 내게 고쳐달라고 데려왔지. 그리고 나에게 고쳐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지 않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는 혹은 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나를 생각하느냐. 내가 할 수 있거든 할 수 없는 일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라고 그렇게 되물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으십니까? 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날 이 믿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야? 너 도대체 나를 얼마나 믿냐? 정말 이 백골이 다시 깨어나서 사람이 되겠냐? 그 능력이 정말 있다고 믿느냐? 정말 이 귀신 들린 아이가 정말 고침을 받겠느냐? 내가 이 아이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내가 정말로 믿기나 하는 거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말은 이것도 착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은 믿으면 그 믿는 자에게 모든 슈퍼맨과 같은 능력이 생긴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말이 아니고 우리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믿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마른 뼈들도 살아나게 하시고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시고 귀신 든 자도 병든 자도 낫게 하시는 능력이 많으신 주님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러한 시각의 변화가 나타나야 됩니다. 이러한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믿음들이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의심 가운데 나왔을지라도 혹시 하나님께서 해주실지도 몰라, 혹시 예수님께서 고쳐주실지도 몰라, 그러나 안 될 수도 있어 라는 이런 의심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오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내가 믿음을 가져라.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믿음을 가지게 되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항상 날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불안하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의심 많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찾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데 나아가서 돈 버느라고 바쁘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6일을 책임져 주시고 더 많은 축복을 해주시겠다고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시고, 또 네가 나와서 기도하고 아니면 내 모든 기도를 들어주겠다고 말씀하시고 모든 병자를 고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수도 없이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나지 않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면하기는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능치 못할 일 없는 살아계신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시각이 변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것만 보지 말고 우리 주님께서 보는 눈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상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실 일 없는 걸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여러분에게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으로 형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병든 자의 아버지에게 책망하신 거예요. 너는 네 아들 고치려고 나한테 지금 왔어. 그래서 나에게 부탁하면서도 너는 믿음이 없어. 왜 믿음이 없냐? 내가 믿기만 하면 너에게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는 능력 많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데 내 어째서 그것을 못 믿느냐? 그것을 믿기만 해라. 그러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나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아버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정말 정작 믿지 못했습니다. 내가 주 앞에 나왔으면서도 정말 인간적인 생각으로 주님을 생각했습니다. 주님이 혹시 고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 의심을 품었습니다. 그러면서 24절에 이 아버지의 아버지가 뭐라고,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고 합니까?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 앞에 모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부족하십니까? 여러분의 의심이 들어갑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 아이의 아버지와 같이 주님 앞에 부르짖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나의 부족한 것을 도와주소서. 이 말씀을 할 때 주님께서 그 아이를 고치는 역사를 일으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주님이시요 그는 능력이 많으시고 불가능한 것이 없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그 앞에 나오면 해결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 정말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믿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부족하십니까? 그러면 나와서 이 아이의 아버지와 같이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믿음은 없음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나이다. 나를 도와주소서. 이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구약 에스겔에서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라고 물으신 주님의 그 말씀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정말로 믿기만 하면 된다는 그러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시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못해줄 일이 없는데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되지 않는다. 믿으면 되는데 어찌해서 믿음이 없느냐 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한 어린이가 도시 고층 아파트 백화점 숲 사이에 있는 조그만 교회에 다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 학교에서 이 교회를 그리는 그러한 과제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한 특별한 시간을 가졌대요. 그런데 한 아이가 교회를 크게 그리고 그 빌딩과 아파트들을 조그맣게 그려놓은 그런 그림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아이들하고 사람들이 다 수근수근 됐답니다. 아, 우리 교회는 조그만 교회고 또 빌딩들, 아파트들 저렇게 크게 올라가서 있는데 왜 교회만 대문짝만하게 크게 그리고 아파트들 또 뭡니까? 이런 빌딩들은 조그맣게 그렸지? 그러면서 수근수근 됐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이 눈에는 교회가 가장 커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시각이 바뀌면 여러분 세상이 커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커 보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커 보여야 됩니다. 세상이 너무나 커 보이고 돈과 권력과 명예가 커 보이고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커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된다는 그러한 믿음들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다 모든 것이 해결되는데 그것을 끝까지 믿지 못합니다. 그것을 끝까지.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믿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쫓겨서 세상이 커 보여서 거기에 쫓겨 다니지 마시고 주님께서 믿기만 하면 너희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너희 모든 문제를 내가 이겨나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한 가지 예만 더 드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미국의 존 맥스웰이라는 목사님이 목회할 때 이야기를 합니다. 오하이오라는 곳에서 목회를 하는데 사냥꾼으로 아주 명성이 높았던 한 교인과 같이 한 100리쯤 되는 그 먼 길을 차로 이렇게 고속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쫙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고속도로를 싹 달리고 있는데 옆에 타 있던 이 교인이 지나갈 때마다 목사님 저기 다람쥐 있네요.
목사님, 저기 토끼 한 마리 지나가네요. 목사님, 저기 금방 사슴 지나갔는데 못 보셨어요? 그러면서 쭉 지나갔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은 그 100리나 되는 길을 운전해오면서 개미새끼 한 마리 못 보고 고속도로만 봤답니다. 어디 토끼가 있고 어디 사슴 있고 어디 뭐가 지나가는지 하나도 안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은 사냥꾼이기 때문에 그게 다 보인 거예요. 사냥꾼의 눈에는 그게 다 보인 겁니다. 그렇지만 사냥꾼이 아닌 목사님의 눈에는 그게 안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눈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인간의 눈으로 보는 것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살아계시고 주님께서 너를 위하여서 이제 너에게 모든 것을 해주겠다고 준비하고 계시고 천군 천사를 지금 대동하고 도와주시려고 했던 그것을 여러분 보는 그런 눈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눈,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앞만 바라보고 실망하고 낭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지 말고 세상에 쫓기지 말고 하나님의 눈, 믿음의 눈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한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앙의 눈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면 세상이 불안하고 세상에 정말로 안 되는 것 투성이고 불평 불만거리만 많고 정말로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힘든 것이 세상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커 보이지 말고 우리 눈에 오직 주님이 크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정말로 우리가 저들을 능히 이제 정복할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인자의 이 뼈들이 살아나겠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아멘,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룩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